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름개명, 행운을 찾는 길, 성명학수리 십일 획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길이 나름 잘 나가다가 삐그덕거리는 내리막 열차에 올라타는 상황을 경험할 때나 어디 가서 사주감정을 해보면 좋은 운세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았는데 이상하리만치 인생이 힘든 구렁텅이에서 못 빠져나올까 라는 참담한 심정일 때, 혹은 여태 좋은 이름인 줄로만 생각했었는데 결론은 큰 착각이었다는 현실에 직면했을 때나 이름이 안 좋다 하여 예전에 혹은 최근에 이름을 바꿨는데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 모르는 상황에서 제대로 된 이름 감정에 의해 확인되는 잘못된 이름 개명을 했다는 황당한 설명에 좌절 혹은 불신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게 되는 일들은 주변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현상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이 업종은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 전후 좌우로 나뉘는 다양한 썰들에 의해 헷갈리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기에 검증이라는 현실을 직시해야 그나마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 생각하죠. 이란성이든 일란성이든 쌍둥이 혹은 세쌍둥이로 태어나도 사주가 왜 다른가에 대해 감정을 못하다 보니까 그저 이름이 달라서 인생이 다르다라는 어이없는 이유를 대는 무늬만 작명가들은 주변에 숱하게 많은 현실이며, 사주 오행 구성 중 부족한 부분 보완한다는 초보적 수준은 만세력을 보면 다 나오는 그저 기분에 불과하다는 정도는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고요. 이 업에 종사하면서 제 경험적으로 보았을 때 멀쩡한 이름이 오히려 잘못된 감정에 의해 안 좋은 경우로 뒤바뀌는 사례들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앵무새처럼 기계적으로 풀이되는 앱이나 프로그램 수준으로 과연 좋은 이름을 만들 수 있다 착각하신다면 그것도 다 자기 운이라든가 업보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선택은 자유다 보니까 훗날 그 결과는 눈앞에서 생방송으로 펼쳐질 한편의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행운이라는 측면이 과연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획일화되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확한 감정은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실력 차이가 엄연히 존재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검증에 대해 깊은 이해가 필요하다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희망찬 앞날을 계획하면서 이름을 바꾸는 개명을 검토할 때 확인하는 비밀의 숫자 성명학수리 십일 획수에 대한 내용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수리는 성실함과 항학렬로 앞길을 스스로 개척하여 사회적 기반을 다져 크게 성공함으로써 사람들로부터 신망을 얻게 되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행운의 숫자죠.
더군다나 사주와 자이언트 협치를 이룰 때는 조상의 가호로 어떤 분야에서든 일취월장을 하게 되며 온 세상에 이름을 널리 떨칠 수 있는 운을 불러오게 되어 순조롭게 멋진 인생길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그러나 못 말리는 불균형일 때는 기초운이 부족하게 되어 일찍 부모를 여의게 되며 의붓 어머니 밑에서 불만 속에 있게 되는 수가 많으며 역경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불운을 불러오게 되죠. 여자 같으면 이에 더해서 과부팔자가 될 수도 있는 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상으로 성명학수리 십일 획수에 대한 내용을 체크해 보았는데 이 역시 안전하면서도 빠른 길을 찾는 많은 의미 중 기본적 수준에 불과하죠. 비밀의 참뜻이라는 기대감이 이리 간단하겠습니까? 어려운 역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운 흐름을 바꿔주는 근본이 될 수도 있는 좋은 이름 개명을 통해 인생 승리의 길로 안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승승장구할 수 있는 미래의 행복을 찾는 하나의 신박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조언 드릴 수 있죠. 여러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떤지 궁금하십니까? 현재 초년, 중년, 말년이 되어도 행복을 갖다주는 좋은 이름을 소유했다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으나 정확한 감정을 통해 판단을 받는 것도 바람직할 것이며 안 좋은 이름에 의해 힘든 인생길을 가는 중이거나 예상이 가능한 경우라면 반드시 행운을 불러오는 이름 개명을 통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도전으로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희망찬 행복의 비단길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